들어가서 오케이, 딜하자, 딜하자. 야, 딜 왜? 아, 미니맵 안 봐, 얘네.
어려서 쌍칼은 안 된다니.
자꾸 스턴 거네, 죽을라고. 오케이, 좋다, 좋다, 좋다. 잡는가? 잡는가? 오케이, 잡았고. 예, yeah, 오늘 나의 날이구나. <laughs> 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테드입니다. 오늘 테드의 일반 모바일 게임 시간 또 돌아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진짜 요청을 많이 해주신 바로 펜타스톰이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비슷한 장르를 제가 한번 올린 적이 있었는데 이제 PC게임 리그 오브 레전드랑 약간 좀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어떤 게임인지 플레이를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랭킹전은 제가 좀 많이 못 뛰었어요. 그래서 브론즈 1, 네, 브렉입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실시간 대전을 몇 판 뛰어보고요. 랭킹전도 몇 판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나온 지가 얼마 안 돼서 영웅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뭐 탱커는 요렇게 있고요. 뭐 무료로 쓸 수 있는 로테이션 캐릭터도 있는 것 같고, 암살자, 제가 가장 많이 플레이하는 이제 버터플라이라는 캐릭터입니다. 그래서 법사용도 있고요. 아처는 이제 원거리, AD 원거리 딜러겠죠. 원딜. 그래서 서포터도 한 명밖에 없습니다. 앨리스 지금 현재 한 명. 그리고 룬 시스템도 있는데 리그 오브 레전드도 이제 처음에 룬을 다 넣지를 못하죠. 이제 계정 레벨 30인가요? 그때까지 다 채우면은 이런 룬도 이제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스펠도 이제 그 리그 오브 레전드 같은 경우는 점멸처럼 순간이동이 있는데 계정 레벨 19레벨에 오픈이 되고요. 저는 지금 질주나 뭐 치유 정도 이렇게 좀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게임인지 여러분들에게 간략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오케이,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일단 단검을 눌러주고, 오케이, let's go. 스킬이 총 3개인데 기본 평타 액티브, 그러니까 기본 메인 스킬, 이제 평타에서 효과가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고요.
5초 남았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세요. 전군 출전!
거의 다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요게 평타고, 저는 일단은 스턴을 걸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기본, 요 두 개가 기본 스킬이고요.
치밀한 전략과 전술이 승리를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하면은 캔슬도 되고, 마지막은 이제 궁입니다. 궁 말 그대로 필살기. 그리고 지금 뭐 이게 지금 티어가 낮아서 실시간 대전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이게 정글을 도는 캐릭터가 아직까지는 많이 없더라고요. 원래는 포지션이 있는데 정글을 서포터, 제 서포터 아닌가? 서포터가 여기 있네. 그러니까 미드에 2명 쓰고 막 top에 2명 쓰고 이러는 경우도 상당히 좀 많아서 뭐 아직까지는 뭐 그렇게 뭐 개념이 없는 플레이라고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상대편 저희 편 티어가 높아지면은 뭐야, 티어가 높아지면은 집결 왜 하라 그러지? 스턴 걸고 딜 박어. 왜? 두 명인데 왜 딜을 안 넣어? 그래. 딜 넣지, 그치. 딜교 해야지. 피 빼놔야지. CS 못 먹지. 막타를 챙겨야지만, 네, 골드가 조금 더 수급이 되고요. 이렇게 타워 뒤쪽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상점을 굳이 안 가도, 마을을 굳이 안 가도 되는 게 아이템을 바로바로 즉각 즉각 살 수가 있기 때문에 옆으로 들어가서 오케이, 딜하자. 야, 딜 왜? 아, 미니맵 안 봐, 얘네. 미니맵을 진짜 안 봐요, 애들이. 아, 답답해 진짜. 아, 이거 또 마을 가면은 또 이거 손해가 막심한데. 아, 벌써 깨졌네요. 자, 이렇게 해서 반헬싱으로 승리. 이 캐릭은 제가 잘 못해서 약간 좀 이상하게 플레이를 좀 했는데 <laughs> 지킬깨님이 캐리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제가 제대로 랭킹전에서 버터플라이 제 주캐릭 캐릭터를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입장을 좀 해주도록 하고요. 좋아, 좋아, 좋아. 매칭이 좀 빨리 되죠?
사륙, 개시.
이렇게 레디를 눌러주고 저는 힐에도 치유 괜찮은데 치유하죠. 치유라고 이게 기본적인 캐릭터고요.
갈고 닦지 않으면 칼이나 사람이나 버터플라이 등장.
네, 요게 스킨입니다. 그래서 저는 스킨까지 좀 사놨는데 스킨 약간 좀, 예, 귀엽죠? 네, 요 캐릭으로 플레이를, 요 스킨으로 플레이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편은, 자, 오케이! 버터플라이로 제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컨디션이 좋으면 폭포도 두 동강 낼 수 있지.
좋아, 좋아. 아, 반헬싱으로 첫 경기 연습을 좀 많이 했으니까 충분합니다. 뭐야, 저기 왜 가자는 거야? 이 캐릭이 라인을 서도 되고 정글을 돌아도 되는데 지금 저는 정글 아니고 그 라인 템을 좀 세팅을 해 갖고 왔거든요.
그림자를 숨기는 것, 암살자의 본능이지.
오케이, 미드를 좀 서서. 아니, 지원 안 해도 돼. 니네 거기서 그냥 잡아도 돼. 괜찮아. 아, 반헬싱이네요. 이러면은 좀 원딜이기 때문에 좀 최대한 좀 대기를 했다가 CS를 좀 손해를 보더라도 너무 견제를 당하면은 곤란하기 때문에, 네, 이런 식으로 4레벨을 찍어야 됩니다.
난 무조건 결과로
이 암살을 배워야지만 제가 붙을 수가 있기 때문에 약간 롤로 따지면은 그 좀 뭐라 그래야 되죠? 그 비슷한 캐릭이 있는데 그 다이애나인가? 다이애나 궁 배우기 전까지 좀 라인 땡기면서 CS 먹는 약간 좀 그런 느낌? 오케이. 잡아주고 CS만 좀 챙기도록 하고요. 스턴 맞아주면은 좀 빼주고. 저 괜찮아. 아, 저 좋은 캐릭터가 지금 정글을 도시네요.
너무 어려서 쌍칼은 안 된다니.
자꾸 스턴 거네. 죽을라고. 어쩔 수 없습니다. 이 캐릭은 좀 이렇게 맞아주면서 라인 땡기면서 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참죠. 한 대 맞을 것 같은데? 그치, 상대편도 한 대 맞았고요.
오케이, 최대한 좀 맞아주고 CS 좀 챙기고요. 오케이, 좋고. 지금 저희 편이 지금 들어오려고 하죠? 오케이, let's go! 좋았어. 너 죽었어. 미쳐가지고 죽어버려. 내 거야. <laughs> Good.
컨디션이 좋은 날은 해도 두 동강 낼 수 있지.
아, 난리 났습니다. 갱 난리 났어. 저렇게 함부로 미드에서 깐죽깐죽거리면은 위험하다는 거. <laughs> 저 캐릭이 저 맷집이 안 좋잖아요. 지금 반헬싱이거든요. 요렇게 빼먹을 수 있습니다. <laughs> 상대편 것도 빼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오케이, 상대편 정글 없나 본데? 저는 그 네 번째인가 세 번째 공격에 대시하면서 때리는 그 패시브가 달려있어서 이거 빼죠. 딱 알맞춰서 빼도록 하고, 이게 킬이 차이 나면은 진짜 따라잡기가 힘들어요.
그림자를 숨기는 건 암살자의 본능이지.
왜냐면은 상점에 가는 그 delay 시간이 낭비가 없기 때문에 그냥 바로바로 살 수가 있죠. 상대편이랑 제가 지금 1kill 먹어서 여기서 CS 차이가 붙었다. 4레벨 됐죠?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붙는 방법을.
난 무조건 결과로 말해.
대기했다가 상대편이 좀 깐죽깐죽거려서 앞으로 나오면은 더 와야 돼, 더 와야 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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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좀 깐죽깐죽거리다가 더 빼죠. 더 뺀 다음에 제거가 되면은 이렇게 붙어서 잡아주고요. 오케이, 요런 식으로 공속 느리게 해주고 잡아, 잡아, 잡아. 내가 맞아줄게, 맞아줄게. 아, 들어가도 될 것 같았는데 왜 안 들어갔지? 들어가도 됐었는데 아쉽네. 제가 좀 맞아주면서 좀 그 킬을 하려고 했는데 안 들어가셨네요, 저희 편이.
너무 어려서 쌍칼은 안 된다니.
아, 여기서 들어가면 잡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오케이. 아, 오버하지 말죠. 오버하지 않겠습니다. 지금 상대편도 지금 한 캐릭이 지금 안 보이는 것 같은데 너무 무리하면 안 좋으니까 약간 뺐다가 피 관리하면서. 야, 우리 편 잘한다. 지금 압도하고 있죠? 4대0 현재 좋아요. 오케이. 얘 못 나옵니다, 이제. 나오면은 저한테 붙어가지고, 네, 붙으면 저한테 그냥 죽기 때문에 아무것도 못 나와요, 이제.
암살의 핵심은 허를 찌르는.
네, 라인 역전됐죠? 라인 완전 압도당하고 있어요, 지금. 오케이. 상대편 <laughs> 쫄아가지고. <laughs> 딜, 그래, 그래. 많이 해. 많이 해. 죽으려고 아주 그냥 환장했구나, 그냥. Thank you. 이게 죽으려고 환장한 겁니다, 저. <laughs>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귀환해서 피 채우고 오죠. 라인도 정리를 했으니까. 부시에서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킬은 못 딸 것 같은데, 킬은 못 딸 것 같거든요, 지금.
너무 어려서 쌍칼은 안 된다니.
아, 기절. 아우, 아깝다. 잡을 수 있었는데, 아, 딜이 좀 모자랐어요. 오케이. 평타를 3방인가 4방 정도 세팅을 해놓은 상태에서 평타를 때리면은 딜이 더 들어가기 때문에 얘 분명히 빠졌습니다. 뭐야. 잡아주고 금방 잡죠. 거의 이 정도면 후반대라서 뭐 금방 잡을 겁니다. 와, 이거 스틸 하려고 설마? 오케이.
난 무조건 결과로 말해.
다크슬레이어 버프 좋고요. 가자, 가자. 아, 쟤 또 아래로 가서 또 운영하려고 한다. 환장하네 진짜. 지금 이 상황에서 운영을 한다고? 미드가 완전 뚫렸는데? <laughs> 여기 바로 밑에 보이시죠?
잡았고, 여기서도 야, 딜 잘 나온다. 이제 얘 잡아주면은 스킬 초기화돼서 버터플라이 잡아주고, 사거리 안 되나? 아, 타워 부시죠. 타워가 지금 계속 걸리적거리니까 타워부터 잡아주고. 괜찮아, 괜찮아. 끝났어. 어차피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야, 여기서 지금 타워를 치려고 그러네. 와, 지금 이거 실합니까?
너무 어려서
네, 잡아주고. 자, 이렇게 해서 랭킹전 브레기를 탈출하기 위해서 승리 가져왔습니다. 전적 한번 볼까요? 아, 조은님의 MVP. 이렇게 활약을 하면은 MVP를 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별 포인트로 별 하나만 더 얻으면은 저도 브론즈를 탈출할 것 같은데 좋습니다.
암살의 핵심은 허를 찌르는 것.
예, 오케이, 잡아주고 평타 때리면은 오케이, 때려줘. 그래, 그치, 그치, 들어가야지. 그치, 그치. 잘하네. 할 줄 아네. 잡았죠? 이거 킬 났죠? 못 빼, 못 빼. 지금 순간이동 없어서 좋습니다. 킬 하나 먹고 2레벨 찍고 바로 저는 정글로 빠지겠습니다. 이렇게 사인 잡았네. 잡은 거 아닌가요? 잡은 거 같은데? 괜히 CS 먹는 센스. <laughs> 진상인가? 요거 잡죠. 안 잡았네. 위에 있네요. 안 잡았네.
그림자를 숨기는 것.
요거 잡고.
암살자의 본능이지.
아, 지금 4레벨이 안 돼서 지금 못 들어가는데? 이거 기다렸다가 4레벨 찍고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4레벨 됐고요. 요렇게 잡아주는 센스. 어허, 좋아, 좋아. 이렇게 했다가 여기서 top 넘어가서 good. <laughs> 잡아주고 한 명 잡아서 top에 한 명 더 있으니까 한 명 더 가도록 하죠. 왜 이렇게 자꾸 나를 부르는 사람이 많지?
너무 어려서 쌍칼은 안 된다니.
아, 보였다, 보였다. 아, 보이면 안 되는데. 잡아주고 잡을 수 있을래나? 딜이 나오나 모르겠네요. 미니언이 있어서 잡을 것 같거든요. 못 잡나 이거? 잡을 것 같은데 지금 궁이 있기 때문에 궁 한번 써주면은 잡았고요. 이거 다 정리하고 가죠. 다 정리하고 흡혈이 있어서 로밍하면서 최대한 저희 팀 캐리를 좀 도와주도록 하겠습니다. 8대 0이야? 아, 이거는 진짜 이겼네. 아, 빨리빨리 가. 이거 커버 될지 모르겠는데 이거. 오케이, 좋다, 좋다, 좋다. 잡는 각, 잡는 각. 오케이, 잡았고. 예, yeah, 오늘 나의 날이구나. <laughs> 야, 클래스 난리 난다. 아, 좋아요. 나 봇 안 갈 거야. 봇 우리 팀 드셈. 저는 정글로, 네, 완벽히 빠졌죠? 오케이, 좋고요. 뭐 그냥 건드리면 다 레전드라는데. <laughs> 실력 차이가 너무 난다. 이거는 실력 차이가 너무 나죠 지금. 네, 경기 끝난 것 같으니까 이거 이기면 브론즈 탈피할 것 같은데 지금 느낌이. 그렇죠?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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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거를 해서 미니언 붙으면은 너 일로와.
왜 자꾸 들어오지? 경기 끝난 것 같네요. 저희 두 번째 버터플라이는 굉장히 쉽게 클리어를 가져왔습니다.
쌍칼은 안 된다고.
브론즈 바로 업그레이드가 되나? MVP는 욘이 가져갔고요. 브론즈 올라갔나? 못 올라간 것 같은데? 메인 로비, 랭킹전. 아, 못 올라갔네. 이게 별 포인트가 다 올라가야지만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니까 공격 속도, 물리 관통, 물리 공격 요거 2,000원짜리 요거를 하나 구입을 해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좀 비싸죠? 눌러주고 나머지는 다 1단계가 있어서 그냥 넣어도 되는데 방송이니까 3단계를 어떻게 구입하고 적용을 시키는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했고요. 네, 이렇게 누르면은 뭐 다 따로 제가 저장을 안 눌러도 세이브가 되기 때문에 네, 이렇게 해도 됩니다. 제가 이렇게 AD라고 세팅을 해놨고요. AP도 세팅이 되어 있는데 AP는 제가 지금 좀 많이 안 잡았습니다. AP는 약간 그 자동 공격 같은 게 좀 잘 돼 있긴 한데 컨트롤로 드래그하는 부분이 좀 많이 있어서 컨트롤이 상당히 좀 힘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캐릭터가 있으면은 그 캐릭터로 플레이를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자, 그래서 퀘스트를 완료를 해서 네, 요거를 좀 받도록 하겠고요. 확인 눌러주고 선물에서 네, 요 또 다른 퀘스트 완료를 했기 때문에 보상을 좀 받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플레이 해본 펜타스톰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셔서 제가 플레이를 좀 해봤습니다. 이 외에 여러분들이 좀 보고 싶은 모바일 게임이 있다면 댓글로 많은 추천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가시기 전에 테드TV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